어렸을 적에 짝사랑하던 오빠가 있었다. 같은 성당을 다녔는데 어느 날 성당 수련회에 함께 가게 되었다. 그리고 마니또가 열렸다. 첫째 날에 참여자들의 이름이 적혀 있는 쪽지를 뽑고 수련회 동안 각자 뽑은 사람을 위해 남몰래 기도하고 남몰래 마음을 써주기로 했다. 그리고 마지막 날, 그 사람이 누구인지 모두의 앞에서 밝히고 자연 안에서 찾을 수 있는 작은 선물을 주기로 했다. 예쁜 조약돌이라던가 나뭇잎 같은. 그게 아니면 자기가 이미 소장하고 있었던 것 중에서 줄 수 있는 소박한 선물을 말이다. 마지막 날이 되었고 내가 좋아하던 오빠가 나를 마니또로 뽑았다는 걸 알게 되었다. 그 오빠는 선물로 이 글귀가 있는 쪽지를 주었다. 선한 마음을 심으면 참된 사랑이 돌아온다. 지유의 추억.